제가 신발을 하나 샀거든요. 신발을 좀 당분간 안 사려고 했었는데 사고 싶은 신발이 하나 생겨가지고 하나를 사게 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SSG라고 적혀있죠. 신세계닷컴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떤 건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제가 야근을 하고 와서 9시 넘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피곤한 상태고 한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센스 피우는 거 보셨죠? 그래서 저도 인센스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요즘에 이제 좀 피곤할 때, 조금 지칠 때 이렇게 피워놓는데, 확실히 좀 피워놓으면 향이 좀 안정화도 좀 시켜주는 것 같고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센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 앞에서 리뷰를 했듯이, 언박싱을 했듯이 이 나이키 에어포스 1 제품입니다. 요즘에 이 제품이 많이들 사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워낙 베스트셀러고 오래전부터 유명했던 제품이어가지고 뭐 계속 신었지만 요즘에 많이들 다시 조금씩 사시는 것 같아요. 저도 나이키 범고래를, 덩크 범고래를 계속 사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국 실패하고 그냥 30만원 넘게 주고 사는 거는 조금 오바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 제품을 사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 나이키를 신지는 않아가지고 이 제품을 공교롭게도 처음 사봅니다. 이쁘긴 해요, 정말로. 근본 아이템이고 굉장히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진짜 딱 봤을 때 너무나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12만 9천원에 샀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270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신은 모습을 보시면요, 제가 이제 1업을 한 상태입니다. 나이키 신발은 거의 반업이나 1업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끈 묶이는 것도 뭐 적당히 딱 묶이고 발볼도 약간 편하게 신을 수 있어서 저는 딱 1업을 했는데, 사이즈 궁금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딱 적당하게 신기 좋은 1업을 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디테일하게 설명할 건 없고 굉장히 캐주얼하게 신기 좋은 제품인데, 요즘에는 그냥 막 슬랙스 이런 거에도 매치하고 막 미니멀하게도 매치하고 해가지고 뭐 그냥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진짜 데일리로도 좋고 뭐 남친룩으로도 좋고 한 그런 신발인 것 같고요. 굽이 굉장히 조금 있어서 저 같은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일단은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이 다가오는 시점에 발이 조금 더울 수도 있지만 저는 뭐 그렇게 크게 막 상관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괜찮은 것 같고, 여기 앞에 가장 큰 특징이 이렇게 끈에 AF, 에어포스 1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른 부분은 뭐 여기 뒤에 이렇게 나이키 로고 들어가 있고 다 새하얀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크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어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이고, 뭐 그냥 진짜 정말 데일리로 신기에도 좋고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sweatpants에도 신기 좋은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셋업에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무신사 스탠다드의 와이드 슬랙스하고 이렇게 블레이저랑 함께 입어봤는데 뭐 요렇게 딱 포인트로 줘도 괜찮은 그런 코디인 것 같고요. 진짜 하얀색의 운동화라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sweatpants에 한번 신어봤어요. 그래서 sweatpants하고 하얀색 티하고 이렇게 딱 입어줬는데 그냥 진짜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룩이 완성이 됐죠. 그래서 sweatpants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이키 에어포스 1 처음 사봤는데 그냥 실물 보자마자 너무 이쁘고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또 여름이잖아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제 밝은색 뭐 이제 바지 있잖아요. 뭐 린넨 팬츠도 좋고 아니면은 뭐 chino 팬츠도 좋고 아니면은 뭐 약간 베이지 색깔 슬랙스도 좋고 그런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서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아, 저는 근데 마감 등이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이 있네요. 뭐 본드가 살짝 묻어나온 데가 있다던가 아니면은 마감 처리가 조금 좀 허접하다.
이런 부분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은 뭐 그냥 감안하고 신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12만 9천원 정도인데 가격이 뭐 그렇게 싸다 비싸다고 하진 않을 정도예요. 그냥 딱 보통 운동화 가격 수준인데 그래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고 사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불멸의 아이템이니까 뭐 확실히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